안녕하세요. 보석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색종이 접기 영상인데요. 이렇게 핑크색 색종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풍선 고양이를 접는 겁니다. 이렇게 다리도 있고 눈, 코도 있고 이렇게 귀도 있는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풍선 방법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분홍색 색종이로 하고 뒤에는 이런 빨간색인가 진한 그냥 이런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색깔로 하겠습니다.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세모를 접어줍니다. 피고 다시 세모를 접어줍니다. 이렇게 다시 펴줍니다. 삼각주머니 접겠습니다. 이렇게 끝쪽을 잡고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끝쪽을 잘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눌러주세요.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삼각주머니가 됩니다. 이제 요 끝쪽을 요 끝쪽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끝쪽을 여기 가운데로 해줄 건데요. 지금 가운데 표시가 없어서 그냥 느낌으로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이 정도면 가운데입니다. 뒤집어서 똑같이 가운데 맞춰주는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면 요 뒤쪽 접었던 부분을 똑같이 따라 접으면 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하면 풍선이 다 됐는데요. 이쪽 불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고양이를 접을 거라서 그냥 풍선 접기 방법으로는 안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벌려져 있는 부분이 있고 안 벌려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이 귀, 다리 이렇게 될 겁니다. 얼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귀를 접겠습니다. 이 벌려진 쪽으로 이렇게 요쪽 이렇게 닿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을 맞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쪽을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죠? 근데 이게 고양이 귀입니다. 이렇게 다시 이쪽 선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 귀가 완성됩니다. 이제 불겠습니다. 이 뒤쪽 구멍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불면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 이런 날개 같은 걸로 당겨서 좋게 하시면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귀도 있고 얼굴이 있는 고양이가 되는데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다리처럼 제대로 만들겠습니다. 이쪽을 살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여기 이렇게 풍선 돼 있는 대로 이렇게 하신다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 이걸 불기 전에 미리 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살짝 약하게 해도 살짝 이렇게 다리가 잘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양이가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섰죠. 이제 이 윗거를 테이프로 붙이는데요. 그냥 바깥쪽으로 테이프로 붙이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안쪽 양면 테이프로 붙입니다. 저는 양면 테이프가 없어서 그냥 이런 테이프로 양면 테이프를 만들어서 붙이겠습니다. 이 정도 뜯고 이 끈끈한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위로 이렇게 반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반대쪽도 그 위로 접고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쪽도 끈끈하고 이쪽도 끈끈합니다. 그리고 붙여야 될 부분에 이걸 그냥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하시면 됩니다. 이 나머지 부분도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다 붙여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완성되었는데요. 좀 이런 부분이 뾰족하죠? 이렇게 뭉툭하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뾰족하게 하겠습니다. 이게 눈, 코, 입을 붙이면 되는데 저는 이런 검정이라서 검정색 볼펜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색종이를 잘라서 했습니다. 저도 색종이를 이것도 잘라서 하겠습니다. 붙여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눈, 코, 입도 붙여왔는데요.
이렇게 초록색 눈 고양이인데 그 카메라 보니까 살짝 무섭네요. 그래도 귀엽네요. 이렇게 초록색 눈과 갈색 코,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됐습니다. 핑크색 고양이입니다. 이렇게 검은색 고양이 친구와 놀고 있네요. 이렇게 두 마리. 이렇게 하면 보석TV 종이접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